그릇 앞에 놓으십시오.
<laughs> 할머니 여기 있어.
그릇 앞에 놓으라고?
<laughs> 할머니 하나 아웃.
대충 그렇대.
<laughs> 뭐야, 유체 이탈한다. <laughs> 저요 유체 이탈한다. <laughs>
네.
할머니, 할아버지 한, 한 명은 누구야?
레디. 할머니와 큰 할머니, 작은 할머니.
아,
<laughs> 아이, 안전하게 쓸어주셨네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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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해야
아,
어, 쿠, 쿠키 찾아야 한다는데, 쿠키?
되는데?
쿠키?
아, 일단은, 그, 설탕이랑 버터, 계란.
할머니, 쿠키 몇 백! 쿠키 내놔.
설탕, 버터, 계란.
오케이, 오케이.
설탕, 버터, 계란.
야, 버, 버터 저거 아니야?
저 초, 초록색으로 빛나는 거.
계란 여기 있다, 안에.
어, 버터 저 있네, 버터 저 있네.
계란, 계란 여기 있다, 계란, 계란 여기 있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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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계란.
이제 뭐, 너무 뭐 남았지? 아, 할머니.
아,
아이, 미치시냐고요. 아이,
할머니, 중심 좀 잡으세요, 중심 좀. 아, 잠깐, 서랍 안에 있을 수도 있겠다, 맞다, 그래. 우리 설, 설탕만 남았잖아, 설탕.
그러니까 서랍. 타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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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타.
찾았어, 찾았어? 어, 됐어, 됐어. 이제는, 보일.
아, 야, 야.
어, 여기 있다, 여기 뒤에 있다, 뒤에 있다, 뒤에 있다, 뒤에 있다.
<laughs> 어, 찾았어, 찾았어, 보일. 아, 이거 섞어야 돼. 섞어, 섞어. <laughs> 둘이, 둘이서 부비벅, 부비벅 좀 거리지 좀 마세요, 씨.
얘들아 어디 있어?
아, 쏜다, 애기 온다, 애기 온다.
오, 씨발.
어, 손 대. 어, 오븐에!
어, 야, 야, 아, 뭐야, 뭐야, 할머니 왜 이래, 무서워. 야, 이거 누구야?
오븐에!
누구야, 이거?
오고야, 너 빨리.
아, 넣었어, 넣었어.
할머니.
굽는 중, 굽는 중. 알아. 안 돼!
아, 진짜.
<laughs> 죽여!
아, 내 머리, 씨발.
죽여! 이거나 먹어라!
오거라.
이 개새끼야! <laughs>
야, 문이 부어졌는데요, 니마?
어? 어?
내가 굽고 있을게. 저 악마를 조져. <laughs> 뭐야, 방금 진짜 할머니 웃음소리 들렸어, 방금.
오지마, 이 새끼야.
이놈의 새끼.
야, 씨발, 저 연기 뭐야?
어른들 가지고 놀면 안 돼요.
뭐야, 언제 여기까지 왔어, 씨발.
<laughs>
아, 안개 주심인가?
어른들 가지고 놀면
저기 막 안개가 계속 피어나. 혹시 여기 방역하세요?
<laughs> 예, 방역합니다.
어,
어, 잠깐만.
야, 빨리, 빨리 꺼내, 빨리 꺼내, 빨리 꺼내.
아, 아, 탄다!
오박국 된다.
왜, 아, 왜 안, 안 꺼내지나?
안 꺼내줘요!
이런.
아, 탄다! 탄다! <laughs> 어머, 탄다! 어머, 탄다! 아, 어, 집에 올라간다!
야, 불, 불.
모두 도망쳐! 도망쳐! 너 뭐야, 씨발!
쿠나이.
뭐야, 문 왜 열렸어, 바깥에.
내가
야, 불 껐다,
<laughs>
<laughs>
불 껐다, 불 껐다, 불 껐다, 불 껐다.
아이, 존나 웃기네.
오!
어, 이제 뭐 해야 돼? 잠깐만, 내 가슴팍에 칼 왜 꽂혀있냐? <laughs> 아이, 쓰리검이네.
아니, 아니야, 그 쿠나이야.
우리 손자 녀석 닌자가 될 제목인가?
하핫.
쓰레기가 다 넘겼구나. 넌 나뭇잎에 어울린다.
쓰레기 닌자. 얘들아, 내가 어그로를 끌고 있어.
못 들어가네.
<laughs> 우리 너무 느려서 좀 기다려.
으아!
물리 엔진 버그 났다.
에? 또? 뒤, 형 뒤뜰에 있는 동굴 찾아야 한대.
어디 있어? 우리.
동굴?
어, 동굴에 제물로 바치래.
동굴 어딨지? 진짜 진짜 했는데?
어? 어, 선 넘어!
아, 감사합니다.
안 돼! 안 돼! 그런 생각이 아니었어요!
<clears throat> 진짜 여기 아닌가?
야, 근데 나 좀, 좀 떨궜어. 다, 다 떠, 하나 떨궜는데.
안 돼! 여기 쿠키가 떨어져 있어. 손자야, 이거 주워 먹어. <laughs>
아유, 연골.
아유, 관절염.
됐다! 됐다! 됐다!
이제 뭐 네 개? 촛불 네 개를 키라는데?
어, 지금 키웠어!
아, 안 돼. 할머니, 어.
개새끼야!
야, 이 새끼야.
아!
<laughs> 어, 뭐야 저거 악마 나왔다. 어?
악마, 에, 이겼다!
이겼다!
와, 잔인해.
<laughs> 악마 같은 손자 새끼는 악마로 조져야지.
와.
<laughs>
에, 봤다, 봤다, 봤다.
어떻게, 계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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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란.
야, 애가 저기 닌자처럼 뛰어다니는데.
<laughs> 호이! 뭘 봐, 슈발! <laughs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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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그거 어쩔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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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우, 아, 호, 호, 아!
야, 이놈 새끼.
<laughs> 갑자기 나타나다니.
<laughs>
<laughs> 할멈 용서하지 않을 거야. 아, 아, 뭔데 이거.
아, 저 일단 와, 일단 와, 일단 와, 일단 이쪽으로 와.
아니, 나 캐릭터가 안 움직여.
아이, 이거 약간 전에 느낌이랑 비슷한데?
<laughs> 아이고.
<laughs> 할머니, 할머니. <laughs> 드림을 오늘도 한번 두 개의 심장 손자가 말로 찹니다.
뭐야?
어우, 움직이지가 않아.
둥글게 둥글게 뚱방해. 한 대 더 때리면 움직일지도 몰라. <laughs> 간다 할머니.
아, 안 움직인다고.
<laughs> 할머니 정신 차려. 한 대만 더 때려볼게요. 할머니 간다. 로드로로다 그랜마더다. 왜 안?
왜 이런 버그가.
영어는 제 영역이 아닙니다. 저한테 그러지 마세요.
아! 안 되겠다. 저 할머니 좋은데 보내야겠다.
이 개쓰레기 같은 게임.
<laughs> 할머니 여기 있어.
그릇 앞에 놓으라고?
<laughs> 할머니 하나 아웃.
네, 좀 그렇대.
<laughs> 뭐야, 유체 이탈한다. <laughs> 저 형 유체 이탈한다. <laughs>
아, 안 돼! 나 뭐 맞은 것 같은 느낌이.
화염병.
아, 뜨거워!
어딜 그렇게 급히 가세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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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다, 뭐야.
어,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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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 비엔도. <laughs>
맞았어, 맞았어, 체력이야. 야, 빨리 와, 나 좀 구해줘.
가고 있다, 열심히!
아유,
죽었어.
뭐야.
굿바이. <laughs>
아가. 뭐야, 라이트. 야, 그 불 켜면 된다. 불, 아니, 불 켜면 된다. 대상아!
뭔 소리 하는 거야?
대상아!
나 지금 움직이지도 못한.
대상이 지금 묘, 묘지에 있는데요.
망했다.
<laughs>
어, 뭐야. 악마 나왔는데?
어? 어? 어! 저 새끼 어깨 나왔노!
니 뒤에 악마.
장마 해치에 잡아!
꺼져! 꺼져!
잡아라!
아!
세상이가 죽기 전에!
아!
악마야, 죽여라!
아!
오.
아!
잡았다!
씨발, 묘지에 있는 할머니가 할머니 묘지에서 이겼어.
예.
<laughs> 어, 오케이, 이겼누.
대단해, 우리 아버지.
유체이탈하고 있는데 오케이, 이겼누.
자기 몸을 희생해 악마 소환해야 한다.
영혼을 제물로.
도와줘, 왔니, 형제야?
네, 맛있는 거 먹고 싶어요. 오, 오.
할머니 혼자야?
아!
뭐야?
할머니가 사람 팬다.
어, 난 그렇게 해야. 그렇게 하지 않았단다.
느려.
나 한 놈만 패. 네가 많이 날 던졌어.
아! 또 한 번.
대상아, 조금만 버텨.
<laughs>
대상아, 조금만 버텨.
이 못된 아기. <laughs>
내 쿠키가 어디 갔지?
아, 비켜봐요, 할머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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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!
이것이 수류탄이요?
아! 불타는 아기. <laughs> 아, 아.
어허, 위험해. 아,
저길에 할머니.
아, 그거,
아! 할머니가 사람 했다.
문이 이상한 거야.
위로, 그쪽이 아니에요. 위로. 오케이, 그러, 그렇게, 끌로, 끌로. 위로, 위로. 아!
아, 뭐야. 어, 얘 아파. 저거야? 내 얘가 막이 죽어?
이거 먼저 죽고 한마디 끝났다.
어, 너무 잔인하게 맞아 죽었어.